안녕하세요. 평촌 캠퍼스에서 논리 가르치는 안태훈 강사라고 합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이제 7, 8월 달에 논리 공부를 어떻게 하는 게 좋은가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요. 저는 오늘 딱 두 가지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지금은 답은 틀리셔도 괜찮습니다. 근데 단서를 찾아서 문제를 푸는 버릇을 들이셔야 됩니다. 혼자 문제를 푸실 때도 단서를 꼭 찾아가지고 이것 때문에 나는 이걸 답으로 고르겠다. 틀려도 좋으니까요. 그리고 이제 수업 시간에 이제 강사님들이 이렇게 단서를 말해주시면 아, 내가 단서를 잘못 찾았구나, 혹은 제대로 찾았구나, 이런 걸 비교해 보는 것도 좋겠고요. 그리고 문제를 다 푼 다음에라도 아, 이게 단서였구나, 이것 때문에 이 출제자가 문제를 냈구나 라는 생각을 꼭 해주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, 문제를 비판하기 전에 정말 쓰레기 같은 문제구나 라고 비판하기 전에 그 쓰레기 속에서도 찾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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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지다 보면은 정말 진주 같은 작은 단서가 있습니다. 그 쓰레기 안에서도 단서가 하나 있기 때문에 문제가 출제되는 거군요. 그러니까 꼭 단서를 찾는 버릇을 들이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답은 틀려도 좋지만 단서를 꼭 찾아서 푸는 버릇을 가져야 됩니다. 두 번째, 디테일을 가져야 됩니다. 독해와 논리를 조금 다르게 생각하셔야 돼요. 독해라는 건 전체 내용을 빠르게 이해하는 게 더 중요하다면 논리는 빈칸 주변에서 디테일을 가져가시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. 그럼 대체 빈칸 주변에서 디테일을 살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? 여러 가지 방법을 좀 말씀드릴 건데요. 일단 빈칸 주변으로 봤을 때 연필의 움직임을 좀 더 많이 가져가는 습관을 들이시기 바랍니다. 그럼 빈칸 주변에서 좀 더 천천히 읽게 될 것이고, 빈칸 주변에 괄호칠 거라든지 수식어구나 이런 표시하는 것들의 움직임들을 좀 더 가져가 보시고요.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빈칸 주변에 있는 대명사들은 꼭 지칭하는 바를 찾아서 번역하는 습관을 들이시고, 빈칸 주변에 생략된 표현도 꼭 찾아서 번역하는 버릇을 들이셔야 됩니다. 그렇게 되면 훨씬 빈칸 주변에서 디테일을 살릴 때 도움이 될 겁니다. 한 가지만 더요. 빈칸 주변에 있는 전치사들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. 그 전치사들 머릿속에 이미지로 그려내셔야 됩니다. 전체 내용을 이해하는 것보다 빈칸 주변의 것들을 잘 이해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한 게 빈칸 완성 문제입니다. 자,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평촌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. 안녕히 계십시오. 바이.